JUHOR 노트북 램, 소딘 메모리, 8GB, 16GB, 32GB, DDR4, 2666MHz, 3200MHz, DDR3, 8GB, 1600MHz, 3729원, 85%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JUHOR 노트북 램, 소딘 메모리, 8GB, 16GB, 32GB, DDR4, 2666MHz, 3200MHz, DDR3, 8GB, 1,600MHz, 3,729원, 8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JUHOR 노트북 램, 소림 메모리, 8GB, 16GB, 32GB, DDR4, 2,666MHz, 3,200MHz, DDR3. 8기가바이트, 1,600메가헤르츠, 3,729원, 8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JHOR 노트북 램 소림 메모리, 8기가바이트.